여러분, 요즘 골동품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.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골동품이 막 쏟아져 나옵니다. 쏟아져 나와. 여러분들 경기 어려울 때 이런 골동품 사놓으시면은 나중에 경기가 좋아지면 좋습니다. 다 이게 고려, 신라, 가야, 이 조선시대 이런 작품이에요. 작품. 우리 조상들의 작품. 이런 거 보시면 이건 고려시대 거예요. 고려시대 거. 이거 전부 다 고려시대 거. 응? 고려시대 거예요. 요 밑에도 보시면 다 고려시대 거. 보세요. 다 고려시대 거. 이것도 다, 다 이런 거 전부 다 땅에 묻혀있던 거예요. 묻혀있던 거. 특이하죠? 이런 건 우리 조상님들이 식사하실 때 이게 수저입니다. 수저. 여러분들 수저. 특이하죠? 이 수저, 이런 수저 구경이 어려울 겁니다.